땅 파기 딱 좋은 날씨구만. 와, 이거 파는 거 아주 반 죽습니다. 반 죽어. 와, 하루 종일 파야 될 듯. 제 키가 178이니까 와, 이제 한 60cm, 50cm 판 것 같은데, 이거 삽질 장난 아닙니다. 아, 지금 현재 또 이만큼 팠습니다. 아침부터 와서 파다가 너무 힘들어서 호미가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해서 호미를 사서 지금 또 계속 파고 있습니다. 와, 이 삽질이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이게 사실 삽질이. 아, 근데 여러분들, 이걸 삽을 사가지고, 아니 호미를 사가지고 오는데 이쪽에 군 관계자분이신 것 같은데, 와, 제 목소리를 제가 안녕하세요 하니까 유튜브 아니냐고, 시골총각 아니냐고, 와, 또 한번 깜짝 놀랐습니다. 정말 이거 여러분들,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돼 있고 위로는 북이 있고 절대 도망다니지 못합니다. 나쁜 짓 해서는. 오늘 정말 와, 여튼 그랬다는 말씀. 또 파겠습니다. 여러분들, 이만큼 팠습니다. 이 정도면 얼추 될 것 같고 이제 들어가야겠습니다. 들어가서 정말 빠져나올 수 있나 빠져나올 수 없나 제가 확인을 한번 해 봐야겠습니다. 일단 이게 흙이 너무 무거워요. 흙이 너무 무겁고, 와, 이 정도에 정말 내가 이렇게 묻혔다 그러면 공포심에 더 좀 무서울 것 같아요. 일단 흙이 너무 무겁고, 이게 몸이 움직여지질 않아요. 일단 어우야, 아우, 어우, 야, 손을 빼야 되겠네. 와, 와, 흙이 너무 무거워요. 와, 일단 다리를 움직일 수가 없어서, 와, 다리를 움직이면 될 텐데.
아우, 다리를, 어우, 뭐 답답하고, 아, 와, 다리를, 어우, 답답해서 죽을 것 같아요, 막, 어우, 와, 이게 손만 빠져나가면은 될 것 같은데, 와, 이게 너무 힘들어요. 와, 어우. 와, 이 흙 무게가 장난 아니에요, 진짜. 여러분들, 꺼봐. 와, 제가 해봤는데요. 뭐 영화 속에서 또 이런 장면들이 나오고 해서 또 산에서의 어떤 이런 걸 찍어봤는데, 와, 정말 나올 수 없습니다, 이거. 와, 이거, 저 마지막 컷에 다리가 너무 힘들고 아파가지고, 전 이렇게 모래가 이렇게 무거운지는 처음 알았어요, 오늘. 와, 이 내가 묻혔다는 그 생각이 뭐 가슴팍까지 다 오니까 그 공포감이, 여러분들 착하게 살아야겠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거 땅 파는데도 힘들었는데 내일은 그냥 산으로 올라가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안녕히 계세요.